신전에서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어, 어떤 거 보여드리지? 라인하르트나 그런 거 하나 한번 가볼까? 윈스턴 같은 거, 자리야, 파라, 파라 go go. 여기는 리퍼, 디바. 아, 주캐 한번 갈게요. 이거 트레이서 한번 해서 제가 칠십팔 점이란 거 한번 여러분께 확실하게 알려드려야겠네요. 확실하게 한번 알려드려야겠네요. 갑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듣고 계신 분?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나 기다리는 거 싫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여러분들 제가 칠십팔 점까지 딜러로 올라왔는데 힐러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거는 재능 낭비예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처리해버리자.
언랭이잖아요. 제일 유명한 사람 누구예요? 이거 프로게이머 중에, 오버워치 프로게이머 중에 제일 유명한 사람 누구야?
여긴 제 고향입니다.
누구예요? 제일 유명한 사람? 파인? 파인님도 파인님도 언랭일 때가 있었어. 나도 지금 그런 식이야.
사,
아, 아기 파인님 그런 식이라고 나도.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위치 변경.
자, 어디까지 했더라?
아, 너무 깊이 들어왔어. 아, 너무 깊이 들어왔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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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아무것도 못 맞추고 있었구나. 근데 나를 잡았어. 아무것도 못 맞추면, 아! 신께서 정말 못 맞추는구나.
다시 간다.
그냥 한 방 맞추게 해주지. 그게 나야. 그게 나한테 맞은 거야 지금. 아, 억울한데 이것 좀. 빠생! 이런 식으로 못 넘어갈 것 같으면 대치기를 써서 넘어갑니다. 수비 수비 수비. 마무리 짓고 고릴라 마무리. 자, 고릴라 빼내서 저 자기장에서 빼내면 돼요. 자, 이 정도면 리퍼한테 한 방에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물약 하나 꺼내 먹죠.
적 도착했어.
아주 좋아.
자, 리퍼 밑쪽에 하나 있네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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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바로 이동해서 마무리해줍니다. 정크랫 마무리해주고 뒤로 빠지고, 자, 맥크리 딜러면서 뒤로 빠져주고 잠깐.
자업자득이야.
좋습니다. 뭔가 있어. 고릴라구나. 고릴라 뒤통수. 뒤통수 날려주시고 고릴라한테. 자, 맥크리 이걸로 마무리.
시간 다 됐어.
좋아.
죽이는데?
대기 대기 대기. 트레이서는 얍삽하게 해야 됩니다. 상황 판단을 제대로 하고 들어가야 돼요.
리퍼 마무리. 좋아.
다시 싸워볼까?
정크랫 마무리. 아, 여기서, 아, 여기서 내가 뒷덜미를 잡히네. 아, 까비 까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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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아 좋아 좋아.
같이 가!
어, 야 이거, 야 이거 막아 막아, 거점 막아. 이 자식들 내가 지금 이만큼 해주는데. 그럴 수도 있지. 제가 더 잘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가봅시다.
빨리! 모두 거점으로!
거점을
뭐해, 왜 멍 때려? 정크랫 움직여.
수비 지점 B 거점.
아, 리퍼 왜 이런 곳으로 날 인도해? 오! 오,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어, 미안 미안. 아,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아! 어, 죽었다 죽었다. 어, 지가 화내면 어쩔 거야. 이거 뭐야? 정크랫 궁 아니야. 오십육 피야 오십육 피. 이거 잘 이용해야 돼. 오십육 피.
기다려봐!
리퍼 마무리. 오케이, 리퍼 초보고만. 시프트를 써야지 이 친구야. 좋아, 마무리 짓고. 어어어 어, 물약 물약 먹어야 돼. 물약 먹어야 돼. 물약 먹어야 돼. 여기 밑에 물약 있어. 이거 먹고.
즐기는데?
오케이, 다시 한번 가보자고.
훨씬 낫네.
또 어딨어? 마무리, 리퍼 마무리. 와, 감히 맥크리가. 어, 맥크리가 이거 뭐 하는 거야? 리퍼 있는 것 같은데. 죽어 죽어 죽어. 이거 뭐야? 마무리. 리퍼 우리 편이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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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laughs> 이럴 줄 알고 여기에 물약을 숨겨놨지 내가 아까 전에. 숨겨둔 물약을 먹습니다.
다시 싸워볼까?
좋아, 멍청한 녀석. 뒤통수를 보이다니. 리퍼랑 일 대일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리퍼랑 일 대일 하는 거는 이 스킬을 잘 이용하면 돼. 자, 맥크리 근처에 있네. 이쪽에 맥크리 하나 들어갔어. 정크랫 잡아야 돼요 이거. 아! <laughs> 이런 세상에. 아, 이 스킬을 이용했어야 되는데 내가 저, 저거 폭탄에 약해. 폭탄에. 폭탄을 먼저 깔았구나 세상에. 오! <laughs> 머리통에 폭탄을 맞췄네. 바로 쓸 걸 그랬다. 가자, go go go.
이럴 때도 있는 거지 뭐.
좋아 좋아. 계속해서 늘고 있어. 몇 킬이야 몇 킬이야? 벌써 십사 킬 세상에. 어, 악마의 재능이다.
들, 잘 가라 고릴라야. 빠쟁. 자, 고릴라는 저걸로 없애주고 피가 많은 고릴라는 궁극기로 없애줍니다.
미안해, 아저씨.
자, 이쪽에 지금 리퍼 마무리해야 돼요. 리퍼. 리퍼 뒤로 돌아가서 리퍼 마무리해주고요. 리퍼 자자자 저지고죠. 정크랫 밑으로 돌아가서 정크랫 마무리. 아! 정크랫한테 계속 죽네. 아, 이 친구는 이 폭탄이 통통통 튀겨가지고 피할 수가 없어. 피할 수가. 가자 가자 가자. Go go go. 오케이.
같이 가.
자, 뭐 하나 있는데 이 근처에. 자, 맥크리 이동하고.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둘. 야, 고릴라 들어갔다. 고릴라 고릴라 고릴라야. <laughs> 죽어라 임마. 어디가 또 고릴라야. 따다다다다다다. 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 아, 나 그거 Q 썼는데 Q. 아, 역시 리퍼라서 그런지 근접에서 맞으면 답이 없구만 이거. 근접에서 맞으면 답이 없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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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럴 때도 있는 거지 뭐.
아프리카 로고 왜 저기다 놨나요? 아, 그거 없애는 걸 모르겠어요. 죄송합니다. 너무 오랜만에 하는 스킬이라서 까먹었어. 저 궁이다. 궁각이다. 궁 아니네? 옆에도 하나 있는데. 오.
시간 다 됐어.
죽었나? 안 죽었어? 와, 와, 큰일났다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잘한다. 솔저 잘한다. 솔저님, 솔저님 믿어요. 바스티온님 믿어요. 우리 팀을 믿습니다. 이제는 팀을 신뢰해야 될 때, 신뢰해야 될 때.
다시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롤을 안 한 게 아니고 오늘 그 대회 중이라서 롤을 해도 그 지금 시청자분들이 롤챔스를 보러 가서 오버워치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제 궁이 없어가지고 윈스턴은 못 잡아. 잡아볼까 한번? 오.
다시 가볼까?
아! <laughs> 위도우 메이커한테. 아, 이 자식 나쁜 자식. 아, 일 대일 하고 있는데 나를 쪼고 있었어. 근데 십오 초간 못 맞춘 이유 뭔 줄 알아?
다시 가볼까?
너무나도 무빙이 엄청나서.
같이 가!
내가 신경 쓰고 있지 않아도 쟤는 날 못 맞추는 거야. 계속해서 쉬지 않고 무빙을 하니까. 아까 걔구나. 복수해주마. 아, 저 위에 있네. 피 좀 채우고.
자, 어디까지 했더라?
저 위에 어떻게 올라가? 여기서 올라갈 수 있어? 저거는 이동기 있는 사람 아니면 못 올라가네. 온다. 오케이! 둘 다 죽어라 임마! 아, 사과만 죽었네. 아, 이게 너무 폭탄이 그 진, 정크랫 얘처럼 좀 범위가 넓었으면 좋겠어. 윈스턴도 죽어야 되는 건지, 그쵸? 윈스턴도 죽어야지 맞는 것 같은데.
자, 깨 점프하면서 정크랫 이쪽에 있네요. 자, 밑 뒤로 돌아가줍니다. 살포시. 자, 뒤로 돌아가줍니다. 자, 오케이. 못 뚫네요. 좋습니다. 다시 뒤로 돌아갑니다. 자, 다시 뒤로 돌아가서 오케이. 여기서 리퍼. 아, 리퍼! 아, <laughs> 리퍼한테는 그냥 맞닥뜨리면 한 방에 죽는구만. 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아, <laughs> 이게 뭐야. 피가 풀피인데 백오십이 한 방에 빠졌어.
저기 거점을 점령하잖아.
야, 그냥, 야, 야, 야. 좋아. 피 좀 채워야겠다. 아, 피 안 채워져.
딱 맞췄어.
이런 세상에. 이러면 이거 이십 킬 날린 건데. 아, <laughs> 와, 난 고릴라. 좋아, 좋아, 좋아. 또 맞았어, 또 맞았어, 또 맞았어. 좋아. 좋아, 좋아.
딱 맞췄어.
네, 칠십팔 점이에요. 제가 말 안 하고 하면 잘하는데 지금 방송이라 말 하고 하면 말 안 하고 해볼까요?
나?
말 안 하고 해볼게요. 잘 보세요.
남은 시간 육십 초.
내 마음이야. 빨리 모두 거점으로.
남은 시간 삼십 초.
이제 와서 질 순 없지.
뒤로 돌아, 뒤로 돌아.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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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버려, 깨버려, 깨버려. 좋아, 다시 뒤로 돌아. 뒤쪽에 하나 있어.
남은 시간
지금 방심하고 있다.
조금만 더 버티자.
다시 뒤로 돌아. 앞으로 돌아서 라인한테 마무리해줘. 좋아, 이런 식으로 옆으로 돌아서 다시 마무리하고 옆으로 돌아서 마무리하고. 좋아, 마무리해. 겐지 마무리.
다시 싸워볼까?
오케이. 야! 이것이 바로 해물 트레이서 아니겠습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판 캐리는 좀 힘들었군요. 지금 최고의 플레이는 적팀 리퍼지만 우리 팀 마음속엔 제가 최고라는 그런 생각이 깊게 자리 잡았을 것이라 믿습니다. 아, 우리 팀이네. 우리 팀, 우리 팀 리퍼네. <laughs> 나 있다, 나 있다. 와, 이 카드 뒤에 숨겨져 있네.
탁월합니다.
그럴 수 있지. 준 피해, 연속 처치, 임무 처치, 막은 피해. 탱커한테 줘야지, 탱커한테. 탱커한테. 좋아. 자, 오케이. 레벨업 금방금방 되는구만. 무슨 메달이지? 금메달인가? 동메달이네. 금메달보다 값진 동메달 이런 거로구만. 좋아.